연립 2차 부등식부터 풀어내겠습니다. 첫 번째, 이 줄에 있는 식을 인수분해하면 x-7, x-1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두 번째, 인수분해하면 x-a 곱하기 x-4가 0보다 작다. 위에 있는 식을 다시 부등식으로 풀어보면 1보다는 크거나 같고 7보다는 작거나 같다 라는 부등식이 완성이 되고요. 이 밑에 있는 식은 여기 하나가 미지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려서 판단을 하기에는 조금 경우의 수를 나눠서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그 경우를 여기서 한번 나눠볼게요. 첫 번째, 먼저 상수로 결정되어 있는 이 위에 있는 부등식부터 수직선 위에다 표현을 해보면 1보다는 크거나 같고 7보다는 작거나 같으니까 이렇게 표시를 해봅시다. 그리고 얘는 어쨌거나 무언가의 이 사이에 있는 값이죠. A가 여기, 뭐 4가 여기, 또는 4가 여기, A가 여기에 있다고 하면은 어쨌거나 범위가 x에 대한 x가 어떠한 범위로 나올 때는 사이에 있으니까 4는 무조건 여기에 고정. 왜냐면 얘가 뭐 이렇게 되거나 또는 이렇게 되는 걸 수도 있잖아요. 지금까지는 어떤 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지만 이 4가 그려질 때는 여기 수직선 위에 나타낼 때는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 부등식을 풀었을 때, 이 연립 부등식을 풀었을 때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가 3개가 되도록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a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4는 여기 있는 경우가 하나 만들어질 수 있고요. 두 번째, 수직선을 이렇게 그렸을 때 1이 여기, 7이 여기는 고정. 그 다음에 4는 또 여기도 고정. 근데 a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하면요. A가 1보다는 큰데 7보다는 작다라고 하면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세 번째, 1과 7은 마찬가지로 고정을 시켜놓고 이렇게 그려놓고 a가 만약에 4는 여기 고정, a가 만약에 이렇게 있다고 치면요. 그리고 네 번째, 수직선 이렇게 그렸어요. 1이 여기에 있고 7이 만약에 여기 있는데 4가 여기 고정, 그리고 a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하면요. 어쨌거나 다 말은 되는 그런 수직선 위에 나타내게 되도록 수직선 위에 나타낸 것입니다. 공통 범위는 여기에요.
그랬을 때 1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다. 정수의 개수는 1, 2, 3으로 3개죠. 그랬을 때 이 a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되냐? 마이너스 20부터 a가 1이 되면은 공통범위가 1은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a가 1이 될 수는 없고요. 0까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0에서 0까지 총 20개 더하기 1을 하면 됩니다. 왜냐면 이 20이 의미하는 바는 0에서 마이너스 20이라는 걸 빼고 그 다음에 플러스 1이 의미하는 거는 플러스 1을 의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개수가 총 21개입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될 수 있냐면 이유는 1부터 5까지 개수를 했을 때 1, 2, 3, 4, 5 총 5개죠. 이거를 일일이 세는 것보단 공식을 조금 이용하는 게 편한데 5에서 1을 빼준 다음에 더하기 1을 해봅시다. 여전히 5개죠. 그러면 2에서 4까지는 총 개수가 얼마일까요? 2, 3, 4죠. 4 빼기 2 한 다음에 더하기 1 하면은 3개가 나옵니다. 이러한 공식을 이용을 해준 겁니다. 어쨌거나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 공통범위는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여기 안에서도 정수가 3개가 되려면은 a는 0이어야 됩니다. A가 0이어야지만 정수 x가 1, 2, 3으로 3개가 될 테니까요. 하지만 a가 0이다 라고 포함이 된 거는 여기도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이거는 세주지 않을게요. 겹치니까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공통 범위는 4, x 그리고 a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단 a가 7보다 작아야 되겠죠. X의 정수가 3개가 되려면 5, 6, 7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a는 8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 그림상 a는 7보다 작죠. A는 8이 돼야 되는데 말이죠. 그래야지 정수가 3개인데요. 그래서 이 그림은 모순이 됩니다. 그래서 따져주지 않을 거고요. 마지막 네 번째 공통 범위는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부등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는데 정수의 개수는 5, 6, 7 이렇게 포함이 되니까 3개. 따라서 A가 될 수 있는 거는 7은 안 돼요. 7이 돼버리면은 이렇게 그림이 그려진다는 거잖아요. 맞죠? 이렇게요. 공통범위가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또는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정수가 3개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A는 7을 포함하지 않을 거고요. 8부터 20까지 포함을 해줄 겁니다. 이거를 놓치고 있는 사람들은 조건을 잘 못 봐서 그래요. 조건은 마이너스 20보다 크거나 같고 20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A의 범위가 나타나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개에 두는 거예요. 한 개를 두는 거예요. 얘는 개수가 20 빼기 8 더하기 1입니다. 얘는 13개가 되겠네요. 그래서 13개랑 21개랑 모두 더하면 정수 A의 개수는 34개가 되겠습니다.